샬롬, 오늘은 범어달고나 삼십구 주차 셋째 날 수요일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이 장에서 은사의 종류를 나열하면서 삼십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내가 또한 가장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방언이나 병고침, 예언 등의 은사보다 더욱 큰 은사가 있고 가장 좋은 길이 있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모든 성도가 사모해야 하고 이를 위해서 기도해야 하며 이 은사가 개발되어지도록 힘써야 합니다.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서 큰 은사, 가장 좋은 길로 사랑의 은사를 소개합니다. 바울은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시끄러운 꽹과리에 불과하다 말씀합니다. 또 예언의 능력이 있어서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안다 할지라도, 그리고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나는 아무것도 아니요 라고 고백합니다. 심지어는 사랑의 성격을 띠고 있는 구제에 대해서도 말하기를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다고 말씀합니다. 이쯤 돼서 우리는 스스로의 삶을 돌아봐야 할 것 같습니다. 나는 가장 좋은 길, 사랑하는 길로 가고 있는가? 나는 가장 큰 은사인 사랑의 은사를 위해 기도하며 또 그것을 사용하고 있는가? 이것이 없이 우리가 이 땅에서 수고, 추구하는 모든 것들과 또 수고하는 것들이 헛것이 되어버리니 우리의 길을 점검해보고 사랑의 길에서 이탈이 되었다면 다시 사랑의 길에 올라서 힘차게 한 걸음을 내딛어야 할 것입니다. 바울은 이어서 사랑은 어떠한 모습을 갖고 있는지 나열하고 있습니다. 오래 참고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등등 나열합니다. 그리고는 팔 절 말씀에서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되라고 말씀합니다. 즉, 사랑은 없어지지 않는다라는 것인데요. 반면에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한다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절대 끝나지 않는 사랑의 영속성과 그리고 고린도 교인이 그렇게 매혹되었던 몇몇 은사가 은사 경험의 그 일시적인 속성을 대조하고 있습니다.
고린도 교인들이 좋아했던 은사들을 나열해 놓았습니다. 방언, 예언, 지식의 은사를 가지고 본인들이 꽤나 대단한 줄로 알고 또 우쭐대던 고린도의 성도들은 자기들을 다른 사람들보다 우월하게 만들어줬던 그 경험이 어느 날 갑자기 사라질 것이라는 말에 아마도 정신이 번쩍 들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은사나 우리가 가진 모든 것들이 결국 다 사라지게 될 날이 올 것입니다. 그러나 사랑은 영원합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영원한 것이 무엇인지 고민하며 영원한 것을 남기기 위해 힘써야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함으로 영원한 가치를 쫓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가 무엇을 하든 사랑으로 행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우리가 추구하는 것이 사랑이길 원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사랑의 은사를 간절히 구합니다. 하나님, 사모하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사랑의 은사를 부어주시고 또한 사랑의 은사를 개발시켜 주시고 또 사랑의 은사를 적극 활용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날마다 실천해 나감으로 영원한 가치를 실천해 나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도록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